핀치 Processing 패키지는 Processing 라이브러리이므로 Processing을 설치한 뒤 Processing의 다른 라이브러리를 설치하듯 핀치 라이브러리로, 라이브러리도 설치해주면 됩니다. 구글에서 Processing을 검색해서 다운로드를 받겠습니다. 저는 윈도우스 육십사 비트 버전을 다운로드 받겠습니다. Processing은 따로 설치 과정이 있는 것이 아니고 그냥 압축을 풀어서 사용하면 됩니다. Processing이 폴더를 세팅할 수 있도록 한번 켰다가 꺼줍니다. 이제 문서 폴더에 Processing 스케치북 폴더가 세팅되었습니다. 스케치북 안에 Libraries 폴더가 있는데 이 안에 핀치 라이브러리를 설치하면 됩니다. 핀치 압축을 풀고 스케치북 Libraries 폴더 안에 넣어줍니다. 최종적으로 Libraries 폴더 안에 핀치 폴더가 있고 그 안에 라이브러리 폴더가 있습니다. 핀치 라이브러리의 example 폴더 안에 예제가 몇 개 있습니다. 저는 핀치, 드라이버 핀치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라이브러리가 제대로 설치되었다면 이 핀치 프로젝트들은 다른 경로에 있어도 괜찮습니다. 핀치를 연결하고 실행을 누릅니다. 오른쪽, 뒤로, 왼쪽, 앞으로.
Processing으로 핀치 프로그램을 작성할 때 주의할 점이 몇 가지 있습니다. Processing에 import 메뉴가 따로 있더라도 사용하지 마시고 대신 텍스트로 import 문을 적어주세요. 예제를 열어보면 이렇게 import 부분이 있으니 따라 적으면 됩니다. 지금 버전에는 import 메뉴가 없지만 import 메뉴가 있는 경우 사용하면 라이브러리 안에 모든 패키지를 다 가져온다고 합니다. 이때 핀치에 있는 패키지 이름과 Processing에서 사용하는 키워드가 충돌하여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핀치 object는 method 안에서 만들면 안되고 예제에서처럼 전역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야 다른 method에서 접근을 할 수 있습니다. Processing의 setup, draw method 외에도 stop method를 추가해야 합니다. Stop method는 윈도우가 닫히거나 stop 버튼이 눌리면 실행됩니다. 이 method 안에서 핀치의 quit 버튼을 실행하도, quit을 실행하도록 만들면 됩니다.